데뷔 사십이 년 차 가수. 오늘은 라디오를 통해서 팬들과 소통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곳에도 그녀의 팬이 있다고 합니다.
극단을 하셨어요.
예, 예전엔 그 많이 있었죠. 네, 네.
예전에. 그래서 아, 우리 이정희 씨, 그대요. <laughs> 그 유명하신 바이아야 그대요.
팔십 년대 많은 인기를 누렸었던 가수 이정희 씨.
아유, 오래간만에.
아, 예전부터, 예전부터 알았죠.
아,
네. 칠십구 년에 데뷔하기 전에 언니를 중학교, 아니, 고등학교 시절부터 다 봤잖아요. 그때 당시 언니는 우리 살아있는 요정이었지. 얼마나 예뻤어요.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 이 시대 아이콘? 살아있는 전설적인 아이콘이지. 전설의 아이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칠십 년대 후반을 생각하시면 아마 혜은이 언니를 넘어설 수 있는 가수는 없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많은 거를 갖추고 또 많은 걸 보여줬고 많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을 갖춘 정말 그야말로 진정한 가수.
그야말로 진짜 여가수 중에서 최고로 올라선 인물이 바로 혜은이입니다. 그러니까 음의 지배력이랄까? 이런 게 정말 대단 뛰어났어요. 때로 부드럽고 그리고 또 때로는 낭랑하고 때로는 싱그럽고 A서부터 Z까지 모든 것을 소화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가수였어요.
천구백칠십오 년 데뷔곡 당신은 모르실 거야를 포함해서 진짜 진짜 좋아해, 제삼 한강교, 열정, 독백 등 일 집부터 십사 집까지 모든 노래가 일 위를 한 진기록을 세운 가수 혜은이.
이비에스 에프엠 일요음악여행가요 이 부 레전드 초대석 코너입니다.
그녀의 히트곡은 수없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메이크되면서 지금도 여전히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면 혜은이 씨가 라이브로 들려드리는 열정.
열정 역시 그중에 하나입니다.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가슴 터질 듯 갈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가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물도 많은.
폭발하는 가창력. 하지만 처음부터 가수가 되려고 했던 건 아닌데요.
저는 가수가 되려고, 물론 이제 다섯 살 때 무대도 섰지만 그때는 그건 제가 뭐 가수가 되려고 섰던 건 아니고, 아버지가 그 후배분 보증 서주셨다가 정말 그냥 길에 쫓겨났죠, 우리가. 어렸을 때 그 조금 했던 그거 하나만으로 그냥 이제 가수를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응. 그래서 노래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룹 사운드를 만드신 겁니다.
은희 씨 아버님이 단장이셨고, 그래서 우리 혜은이 씨가 보컬이었고, 승주라고 할 때죠. 너무 귀여웠고요. 춤 잘 추고 소리 잘하고. 그러니까 뭐 소리한다고 그래서 우리 가요 부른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팝이죠. 그 당시에
인기는 어땠어요?
최고 인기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가락 안에서의 뛰어난 그런 예능 쪽에 그때 낭랑악극단 쇼 프로그램 중에 최고 인기 프로였다고 전 기억합니다.
아버지의 권유로 시작한 노래였지만 그 재능을 알아보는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처음 야간업소의 무대에 섰던 때, 곳이 월드컵이라는 극장식 맥주홀이었는데 굉장히 극장이 좋았어요. 무대가 크고. 그때 그 밴드 마스터나 무대 감독이나 연출이나 이렇게 저를 보고 무명이지만 저를 주인공으로 해서 그때는 패키지 쇼라는 게 있었어요. 여러 사람이 나와서 막 이렇게 하는. 거기에 제가 주인공이 <laughs> 됐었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방송국에서도 피디분들이 뭐 물건이 하나 있다는데 한번 가서 보자 뭐 이렇게 나중에 들은 얘기예요. 나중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앨범이 칠십오 년도에 <laughs> 제가 중학교 때 구입했던. <laughs>
<laughs> 아, 재밌다. 그냥 봐줄만 하네요.
가냘프고 청량한 목소리로 가요계의 혜성같이 등장했던 혜은이. 데뷔 앨범을 시작으로 이, 삼 집이 연이어 큰 사랑을 받았던 그녀. 당시 누구와도 견줄 수 없는 최고의 가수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 너를 내게 보내주었나. 당신만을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울며 울며 나르는 갈매기여 내 마음을.
그녀의 인기는 요즘 아이돌 못지않았는데요.
뭐 집에서 잠을 잘 수도 없었으니까 차에서 다니면서 자고 이렇게 스케줄을 했기 때문에 자다가도 툭 치면 당신은 모르실 거야 하고 일어날 정도의 뭐 어떤 그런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리사이트를 하면
네.
돈을 가방에다 발로 꾹꾹 눌러서 밟아서 담는다 그러더라고요. 사회식 하고 나면 승용차 한 대씩 보너스로 받고, 지방 공연 한번 휙 하고 나면은 뭐 집 한 채가 또 생기고, 그, 그게 다 보너스로 생기는 거였어요.
맑은 공기 마시며 발걸음도
그때나 지금이나 인기의 척도는 이걸로 알 수가 있죠. 바로 광고입니다.
이봐, 제주도 아가씨! 저, 이봐.
어디 그뿐인가요? 사실 혜은이 씨는 노래하는 연기 도래의 원조격입니다.
그게 촌뜨기란 얘기잖아요.
무슨 올리면은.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못하는 게 없었던 혜은이 씨. 그런 그녀가 히트시킨 또 하나의 명곡이 있죠.
혜은이 하면 연간 검색어가 제주도거든요.
음, 제가 고향이 제주도니까.
제주도의 그 심볼인 노래 감수광은 어떻게 나오게 됐나요?
<laughs> 감수광은 어, 기록인 선생님께서 저한테 선물 하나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는 제주도가 고향이니까 제주도 노래를 하나 선물해줄게. <laughs> 그래서 그때 만든 노래가 감수광인데,
제주도 하면은 생각나는 노래로 아직까지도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 감수강.
사십 년 넘게 노래하면서 감수광이 어떻게 해서 히트가 됐지? 라는 생각을 지금도 해요. 왜냐하면 전혀 그 지방색을 띠고 있고 한 노래들은 그 당시만 해도 히트가 잘 안 됐거든요. 정말 어떻게 히트가 됐는지 너무 정말 행운인 거죠, 노래 자체가. 빨리 오세요.
동현 씨의 특식을 맛볼 손님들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laughs> 팬클럽 회원들이에요. 어, 일당 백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빨리, 어, 배고픈 사람 얼른 가서 앉아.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특별한 손님인 만큼 정성은 배가 됩니다.
먹고 모자라면 먹어.
반, 반씩 주세요.
응, 응.
반만 주세요.
우리 집안일이고 무슨 일이고 다 나서서 해주니까 뭐 형제보다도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네, 다.
거의 십오 년 됐어요. 네. 그러니까 십오 년 세월 동안 다 완전 가족이 된 거죠. 무대에 서시면 엄청 멋있는 스타. 내려오시면 엄청 좋은 언니. <laughs> 딱 그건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네.
저희가 언니가 해주시는 건 커피밖에 못 먹어봤는데요. 선생님이 해주신 건 되게 많이 먹어봤어요.
떡국에 김치찌개.
요런 게 진짜로 너무 좋아 보여요, 저는.
언니 동생의 개념이다 보니까 팬하고 달라.
차원이 다르죠?
내가, 내가 판단할 때도. 근데 항상 고맙지. 어, 고마운데 이제 음, 내 입장에서 볼 때는 야, 너무 몰려다닌다. 무슨 조직도 아니고.
우리 맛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김동현 선생님에게 박수 한 번만.
아,
아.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한 근사한 저녁 식사.
아니, 참.
무엇보다 정말 좋고 행복한 건 주위에 혜은이라는 사람을 사랑해 주셨던 분들의 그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약한 마음을 먹을 수가 있겠어요. 좀 더 열심히, 좀 더 많은 일을, 좀 더 많은 계획을 세우면서 그렇게 제 길을 그렇게 이렇게 그려 나가고 싶어요. 지금에 와서는.
그녀의 성공 뒤에는 대작곡가 고 길옥윤 선생이 있었습니다.
길옥윤 선생님이 일본에 계실 때 만들어 놓은 곡이 있으니까 신인 가수를 하나 좀 찾아봐라. 규 선생님이 저를 보신 것도 아니고 만들어 놓은 곡을 연습을 제가 한 거예요. 굉장히 녹음하시고 나서 좀 마음에 뭐가 안 드신 거예요. 하루 더 있다가 갈 테니까 내 곡을 하나 만드마. 그렇게 해서 만든 곡이 당신은 모르실 거예요.
그렇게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 당대 최고의 작곡가와 신인 가수의 만남은 칠십 년대 가요계의 파란을 일으켰는데요.
어, 제가 이제 옛날 그 기자 시절에 너무 수줍음을 타니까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말을 안 해요. 그 옆에 있는 이제 매니저분이 계속 대신 얘기를 해주는 걸로 인터뷰를 마쳤던 바로 그분이 오늘날 우리가 모두가 사랑하는 혜은이 씨입니다. 참 어, 특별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그 길옥윤 선생이 선호하는 그런 가수가 아닌 사람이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역시 그 길옥윤 선생이야말로 스타를 이렇게 미리 점지한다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내다보는 혜안이 있는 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혜은이 하면 이 노래 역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제삼 한강교. 신나는 전주와 귀에 쏙 들어오는 가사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노래인데요.
강물은 흘러갑니다. 제삼 한강교 멘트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서 마음을 싣고서.
제삼한강교 이런 곡들, 새벽비 이런 곡들이 칠십구 년도에 다 나왔는데 이 음반을 끝으로 또 길옥윤 선생님하고 또 헤어지게 되셨어요.
데뷔 때부터 함께 해오던 작곡가 길옥윤 선생과의 결별. 수많은 히트곡을 함께 해왔던 두 사람의 결별은 많은 팬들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두 사람은 왜 다른 길을 가야만 했을까요?
길은 선생님하고 그때 매니저하고 결별을 하시는데, 매니저와 길 선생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돈독한 친형제보다도 더 가까운 사이셨어요. 길 선생님하고 저하고 같이 매니저 일을 보셨거든요. 매니저로 따라가자니까 또 선생님한테 또 못할 짓인 것 같고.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으로 아, 가수 그만두자. 내 입장이 곤란하니 그만둬야 되겠다.
몸도 마음도 힘들었던 시절, 은인과도 같았던 선생님을 그녀는 눈물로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생님이 건강이 안 좋으실 때 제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뵈러 갈 수도 없었고, 저를 처음 봤을 때 나중에 하신 말씀이, 야, 나는 너를 처음 보고 <clears throat> 너무 실망했었다. 새까맣고 너무 조그맣고 삐쩍 말라가지고 뭘 할 수 있겠나 그렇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이렇게 돼서 내가 너무 흐뭇하고 참 좋다. 그 지금까지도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걸 보시면 선생님 놀라셨죠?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비록 마지막은 눈물이었지만 선생님과 함께했던 시간들은 가장 소중한 날들입니다.
혜은이의 슬럼프 기간이 처음으로 왔었어요. 그래서 기사들이 그때 이제 혜은이의 시대는 갔다는 둥 뭐 그런 속상한 기사들도 나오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가수 혜은이의 슬럼프. 하지만 그녀는 보란듯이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야심차게 이제 음반을 하시면서 제가 간직한 브로마이드가 있는데요.
음, 이 뭐니?
팔십 년대 혜은이는 이렇게 달라졌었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 웃기지 않으세요? <laughs> 아이, 창피해.
이미지 변신과 함께 작곡가 이범희의 노래로 돌아온 그녀.
다른 분의 노래를 부른 게 이범희 선생님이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낯설었었죠. 그러나 이범희 선생님은 제 소리에서 이런 소리를 찾아내셨겠죠. 생각을 하셨겠죠. 소리를 듣고.
마치 동화 같았던 노래 파란 나라. 그녀의 가창력이 폭발했던 열정. 풍부한 감정으로 불렀던 비가. 모두가 끝이라고 했지만 그녀는 당당히 대중 앞에 섰습니다.
뭐가 조금 저는 아쉽냐 하면 지금 그때 제 전성기 때를 생각하면서 시간이 없다는 그 핑계로 딸이 유명해도 뭐 뭘 많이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도 편찮으셨고 어머니도 돌아가실 때까지 편찮으셨고 저도 자식이, 자식을 키워보니까 부모 마음을 이해하잖아요. 내가 아픈 것보다 자식이 아픈 거에 대해서 더 가슴이 아픈 건데.